믿기 힘들겠지만 5원짜리 동전으로 고철 장사를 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. 1970년대에서 80년대에 발행된 황동 재질의 5원 동전 일명 오동전. 금빛에 가까운 색감 때문에 보기에는 고급스러웠지만 문제는 이 동전의 금속 가치가 화폐 가치보다 더 높았다는 것입니다. 당시 고철상에서는 5원짜리 동전을 녹여서 황동 원료로 되팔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었고 불법으로 동전 수집, 녹이기 판매하는 음지의 고철 루트가 실제로 존재했습니다. 이 현상이 사회 문제로 떠오르자 정부는 동전 회수에 나섰고 5원짜리 동전의 신규 발행을 사실상 중단하면서 오동전은 조용히 시장에서 사라지게 됩니다. 하지만 그 황금빛 동전은 지금 미사용 상태 한 개당 20만 원 이상의 경매장에서 거래되는 고가 수집품으로 부활했죠. 버려지던 동전이 녹여 팔리던 동전이 지금은 수집가들의 경매장 1순위 희망 품목이 되었습니다. 전문 감정과 경매 지원, 수집가 연결까지 도와드립니다. 그 5원짜리 고철보다 더 귀해졌습니다. 진짜입니다.